진짜 아름다워. 진짜 진짜 예쁘다. 저는 어, 섹시 스타일. 진짜 함소원 씨, 나 봐요. 진짜 예쁜 사람. 그리고 또 섹시 사람. 네. 애기.
그래.
서로 민망하지. 아유, 아유, 이거, 이거, 이거.
어, 시켰어? 다 시켰어? 응.
뭐 어때?
저 정도야.
하자, 하자. 왕, 아음, 아음, 아음. 자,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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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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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喂，豪哥。然后昨天那个资料我看了一下，就是我觉得幺五四那款不行啊。这个版我们现在已经出来了，所以想跟大家探讨一下，有什么看法？
어, 멋있다. 어, 중국 영화 보는 것 같아.
这个版的问题就是颜色太少了，这个就是这个版的问题。所以这次的话，我觉得我们应该要选四个色，四个色才是我们现在要做的。哎呀，
왜 그래, 왜 그래?
我就开了，三个一起开。
어머머머. 어머머머. 야, 기다렸다는 듯이 딱 기네.
야, 그러니까.
진화 웃기네.
그래, 너무 껌껌하면 눈 안 보여.
어떻게?
三个一起开。我全部一起开，怎么了？ 안녕하세요, 진화입니다. 아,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, 우리 가족 토크쇼 어떠시나요?
어땠나요?
아, 어땠나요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재미있게 보셨어요? 뭐라고요? <laughs> 오월은 가정은 오월. 아, 오월.
가정의 달입니다.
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.
달입니다.
아, 네. 오월은 가족의 달입니다. 앞으로도 진화티비 <laughs>